지금 하도 기이한 일이 있어서 찍어보는 거예요. 이 초롱이 그린 퀘이커죠. 얘가 아마존하고 친해보려고 애쓰는데 그게 잘 안 되는데, 요 저게 재롱이 블루 퀘이커가 아마존을 쫓아내려고 그러는데 이 그린 퀘이커가 그걸 자꾸 막는 거예요. 그리고 발로 다 자꾸 밀어요. 옆으로 자꾸 밀어서 거기 못 가게 이렇게 막는 거예요. 발로 자꾸 밀어서 이렇게 옮기잖아요. 자꾸 자꾸 저리 가라고. 근데 블루 퀘이커는 자꾸만 옆으로 가려고 하고, 초롱이가 재롱이를 자꾸 밀어내고 있어요. 옆으로 발로다가 이렇게 밀어요. 저렇게. 그리고 또 이런 광경은 또 처음 보네요. 그래서 이 아마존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존하고 친해지려고 그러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근데 이 아마존은 덩치는 크고 사나운데도 얘네들한테 꼼짝을 못해요. 이 새들은 서열이 강하다네요. 그래서 아마존은 2살이고 얘네들은 7살이에요. 5살 차이가 이렇게 무섭고, 얘네들은 우리 집에 먼저 들어왔고 아마존은 이제 우리 집에 들어온 지 2년 됐으니까. 재롱이는 자꾸만 아마존을 괴롭히려고 곁으로 오면은 이 블루 퀘이커가 초롱이가 자꾸 밀어내는 거예요. <laughs> 못하게. 아유, 우리 집 제라늄은 아주 꽃이 그냥 무겁게 매달려 있어요. 올해 유난히 꽃이 더 많이 피는 것 같네요. 한겨울에 추위를 이렇게 이기고 나면은 꽃이 더 잘 펴요.
꼭 저기 사람 같아요. 저 큰 놈이 한 방이면은 해결 날 텐데 그러질 못해요. 그리고 얘가 마음 먹고 물면은 손가락도 부러질 정도로 그렇게 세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 물어요. 아주 순해서 제가 순둥이라고 그래요. 순둥아, 거기서 밀리면 안 되지. 아하하하하하, 웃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순둥이 밀리는 것 좀 봐라. 여보세요? 엄마야? 새들도 지가 보호하고 싶은 새가 있으면 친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자꾸 밀어내네. 얘네들 노는 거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얘네들은 그냥 뽀뽀도 진하게 하고 알도 하나 놨어요. 결국은 떨어지겠네. 한 방 물어버리면 될 텐데 그걸 못하고. <laughs> 등치는 그냥 10배가 뭐야. 등치는 저렇게 큰데.
초롱이가 순놈이고 여기 블루 케이크가 암놈이에요. 그러니까 이 순놈 초롱이가 순둥이를 보호하는 거죠. 그래도 쫓아내지는 않네. 아유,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저희 집에 지금 아주 예쁜 꽃이, 여기 아마릴리스는 꽃이 참 예쁜데 지금 겨울에 묵은 잎은 다 떨어지고 지금 새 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꽃이 참 예쁘죠. 여기 선인장이 지금 또 꽃이 지금 세, 다섯 송이가 지금 또 나오고 있어요. 오늘 저녁에는 피겠어요. 주로 밤에 꽃이 피더라고요. 내일 펴 있다가 이제 밤에 져요. 여기는 얘는 또 다른 선인장인데 얘는 꽃이 좀 오래 가요. 한 열흘 가는 것 같아요. 얘도 꽃이 오래 가고. 카네이션이 꽃이 오래 안 가더라고요. 2, 3일이면은 금방 져버려요. 여기 얘 매발톱 꽃. 얘는 아주 가녀린 여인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가 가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꽃이 이렇게 묵직하게 달려 있는데도 끄떡도 안 해요. 이렇게 발톱이 5개예요. 근데 요게 그렇게 지탱을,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는 모양이에요, 얘가. 근데 색깔도 어찌 이렇게 고운지.
이게 한복에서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색깔 같아요. 너무 예뻐. 내가 이 꽃에 반해가지고 얘를 애지중지하게 키워요. 근데 이렇게 아주 가느다란 가지에서 이렇게 큰 꽃이 매달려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7송이가 나올 거예요. 우리 집이 이렇게 꽃이 잘 되는 게 이게 여기는 겨울에는 영상 5도 정도 그렇게 유지해 주거든요. 얼지만 않게. 그러면 봄이 되면은 이렇게 꽃이 잘 펴요. 근데 따뜻한 곳에 있는 화초는 꽃이 안 펴요. 겨울에 추운 곳에서 이렇게 잘 견디던 꽃나무가 꽃이 잘 피더라고요. 어버이날 손주들이 이렇게 선물해 준 거 여기다 심었는데 꽃이 폈다 가지고 폈다 가지고 그러네요. 남대문 교회가 오늘은 아주 선명하게 보이네요. 저 힐튼 호텔은 올까지 영업하고 이제 폭파시킨다는데 너무 아깝네요. 얘도 매발톱 꽃인데 얘는 보라색인데 꽃이 저것만 안 예쁘네요. 이 꽃이 오늘 피고 나면 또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많아요. 꽃 필 게. 이게 10대 송인데 한꺼번에 피면 아주 장관이에요. 너무 이뻐요. 은행나무가 엄청 커졌어요. 잎도 이제 연녹색이죠. 아직까지는.
땅이 흙이 두꺼운데도 이렇게 뚫고 나오네요. 군자라는 이인자 권사님 댁에서는 이렇게 나지막한 군자란이 너무 이쁜데 꽃이 안 피고 그런다 그래서 제가 갖고 왔는데 이게 우리 집에서는 너무 꽃이 잘 펴요. 여기가 저기 겨울엔 춥거든요. 그만, 그만해라, 그만. 얘들아, 너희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기서 괴롭히지 말고 너희들 장소에 가서 놀아. 다 지 영역이 있는데도 이렇게 남의 영역에 가서 이렇게. 한스가 제일 센 애인데 요즘은 자꾸 쟤네들한테 밀려요. 싸우다가 남에서 툭 떨어지고 그래요. 한스가 제일 싸납고 제일 영리한 애인데 새들도 기운이 지나면은 <laughs> 밀리나 봐요. 얘가 아주 약둥이죠. 보통 약은 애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여기를 다 지가 제압하고 있어요. 사랑아, 사랑이 뭐하지? 얘가 막내예요. 약둥이하고 짝을 채워주려고 데리고 왔더니 그게 마음대로 안 되네요. 사람도 그렇지만은 새들도 그러네요. 여기 보니까 김혜자 씨가 있네요. 저하고 권사 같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권사 취임하는 날 그날 같이 찍었는데 벌써 퇴직한 지도 벌써 7년이 됐네요. 다 옛 추억이에요.
아이고, 예. 응, 그랬어? 응? 순둥아, 그렇게 조그만 애들한테 꼼짝을 못해. 순둥아. 응? 순둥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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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여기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올라와서 여기 제가 이걸 사다리를 만들어 줬어요. 그때 사다리 타고 이렇게 여기 올라왔네요. 하여튼 머리가 영리해서 뭐 사다리 같은 거 조금만 만들어주면 다 지네들이 오르내려요. 오늘도 잘 놀아라. 안녕.